2022년 3월 16일 엄마, 와 함께 시편을 읽어요. 오늘의 시편 75편입니다. 하나님 s a 우리가 e c 감사하고 감사 p 주 e 의 o you, 니 o 사람들이 주 o n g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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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이이 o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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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으니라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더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꿀을 주지 말라 하였느니 너희는 불을 높이 주지 말며 경안는 목으로 말하지 말지하다. 물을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 신 하나님이 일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야외의 손에 잔이 있어 출고 봄이 일어나는 도다. 속에서 끊은 것이 가득한 그 자는 하나님이 또다 내신다니. 실로 그 찍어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주물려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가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한양하며도악인들이 뿔을 다 베고 우인의부 뿔을 높이 줄리로다. 아멘. 아멘.